어떡해, 누나. 빨리 와봐. 빨리 올라와봐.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아, 누나. 어떡해, 무슨. 장난 아니게 온다. 어머, 어떡해. 바오야, 우리 이제 어떻게 해? 산책 어떻게 해야 돼? 어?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 이거 어떻게 나가? 이따 5시에 나가야 되잖아. 이거 어떡하지? 와, 이거 장난 아니게 오는데? 지금, 1층에 보일러 뗀다. 막 연기가 막 나간다, 야. 어? 야. 어떡해, 바오야. 응? 어떡해. 큰일 났, 전화잖아. 전화잖아. 쉬 하고 오줌. 어? 응가 어떡하지? 큰일이다. 뭐야? 포기했어? 응? <laughs> 에이씨, 에이씨. 어야, 포기한 거야? 포기한 거 같다. 꽃돈내 먹자. 자, 웜지스. 먹어볼까요? 자, 드셔보세요. <laughs> 아이야이야이야. 먹어. 아, 먹어. 엄마, 엄마. 아, 그렇게 먹는 거야? 바오 칫솔질 잘한다. 음? 음. 음. 입에 안 묻히고 깔끔하게 먹네.
아, 거기서 뭐해? 응? 바람 쐬. 시원한 찬바람 나오지? 아우, 되게 이쁘니. 또 눈곱 꼈어? 눈곱 좀 하자, 눈곱이. 치크, 치크, 치크. 어때? 개운해? 개운해? 개운하지? 헤헤헤. 응. 어때? 좋아? 시원해? 아우. 바오야, 바람 쐬자. 바람 쐬러 가자. 일로 와. 바람 쐬자. 아, 신난다. 바오야, 왜 산책 갈까? 산책 갈까? 바오야? 조용해. 사람이 지나갈 수 있지. 계단 올라가야지. 올라가네. 바오야, 산책 갈까? 산책? 관심 없는 거야? 바오야, 산책 갈까? 산책? 가자. 가자. 준비. 준비. 준비해. 가자. 갈 준비하자. 알았지? 이 와중에 잘생겼어. 응? 바오야, 이렇게 이뻐? 나갈까? 산책? 산책? 맛있게.